우리나라 국가 채무 비율과 예산 규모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답변을 못했어요. 국가 채무 비율에 대해서는 엉뚱한 대답을 내놨습니다. 재정 건전성이 위협받고 있는 우리 국가 상황에서 무엇보다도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중요한 게 국가의 예산 규모와 국가 채무 비율입니다. 헌법 제오십육 조에 보면요, 국회의 가장 중요한 권한이 예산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권한입니다. 사선의 유언이에요. 우리나라 예산 규모를 모른다? 그리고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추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제가 기재부의 예산실 사무관으로 근무하고 지금까지 이어오면서 예산에 추계라는 단어를 붙이는 경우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세수는 추계가 맞죠. 하지만 예산은 확정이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 단어를 썼다는 거는 국정 운영의 기본인 경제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국가 채무 비율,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이 국가 채무고요. 앞으로 우리의 재정 건전성을 어떻게 확보하고 담보해 나갈 것이냐인데 이거를 이십, 삼십 퍼센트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번 이 차 추경안까지 합치게 되면요, 국가 채무는 약 천삼백 조로 늘어나고 국가 채무 비율은 지디피 대비 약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죠. 정책에 대해서 물어보기 전에 나라 살림의 기초가 되는 이런 지식조차도 습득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으로서는 굉장히 우려를 표하는 바입니다.